안녕하세요. 미정의공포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좀 특이한 사연인데요. 사연을 제보받고 저도 세상에 정말 무서운 사람이 많다고 생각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시청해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가 30대 초반에 겪은 소름 끼치는 이야기입니다. 지역과 직종은 밝히지 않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0대 초반부터 타지에서 일을 했는데요. 당시에 4년 동안 다니던 회사에서 퇴사하고 20대 후반 때부터는 결혼도 해야 하고 돈 나갈 일들이 많이 생겨 연봉과 복지 문제로 인해 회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술자리를 갖고 있었는데 연봉과 회사의 복지가 이야기의 주제가 되었는데 저희 회사에서의 복지와 연봉을 말하니 친구들 중에서 제일 안 좋은 복지 연봉이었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하던 도중 친구들과 저의 연봉을 비교해보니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한 친구는 연봉이 올라 차를 바꾸기도 했고 한 친구는 연봉이 올라 투자를 하기도 하는데 당시 받는 제 연봉이 갓 입사한 신입사원 연봉과도 비슷해서였죠. 그렇게 저는 다니던 회사의 연봉을 협상해보려 해도 회사 대표는 다 저와 같은 연봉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라며 갑자기 올려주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저는 이럴 바에는 다른 회사에 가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사직서를 제출하고 퇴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휴식기를 가지고 쉬다가 제 전공과 같은 회사에 연봉과 복지가 이전 회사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취직하였고 저도 회사를 다니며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닌 제가 갖고 싶었던 물건도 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회사를 다닌 지 3년 정도가 지났고 슬슬 다시 이직을 생각했습니다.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와도 다른 지방에 살고 있었고 제가 살던 지방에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여자친구의 지역에서 살면서 회사를 다니면 좋겠다고 생각해서였죠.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저는 회사에 언제까지 일을 하겠다고 이야기했고 회사 대표는 현재 회사 프로젝트가 있어서 몇 개월만 더 해줄 수 없겠냐고 말했고 그 대신 따로 상여급을 더 챙겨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원래 제가 들어가는 프로젝트가 아니어서 의아했지만 회사 대표가 요즘 바빠서 일 처리하는 게 정신이 없겠구나 생각하고 어차피 이사집도 알아봐야 하고 이사 계획도 지금부터 해야 해서 연차도 쓰면서 하자는 생각으로 회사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달부터 회사 대표는 우리 회사 사람들끼리 친목이 너무 없다고 했고 이번 달부터는 주에 2번은 회식 자리를 갖게 될 거니까 다들 참여하는 게 좋을 거라는 강압적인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회식하는 당일이 찾아왔고 회사 주변에 있는 일식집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회식 자리를 즐기고 있는데 친한 동료가 저에게 소근거리며 본인도 그만둔다고 이야기하고 싶다고 하였고 저는 솔직히 그만둔다고 이야기하고 대표가 저래서 다행이라고 했죠. 그렇게 어느 정도 취기가 올라왔을 때 대표는 저에게 다가와 따로 둘이 술 한잔하자고 제안을 해왔고 저는 피하고 싶었지만 남은 재직기간에 대표와 친하게 지내며 상여급을 조금이라도 더 받아서 좋은 집을 계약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대표의 2차 제안을 승낙했습니다. 그렇게 1차 일식집에서 어느 정도 취기가 올라온 상태에서 나왔고 대표는 이제 집에 갈 사람은 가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직원들은 하나둘씩 집으로 갔는데 평소에 회사에서 말없는 직원 한 명이 대표 옆에서 있었습니다. 저는 회사를 3년 동안 다니며 일하는 파트도 다르고 항상 대표와 둘이 같이 다녀서 이번에도 오나보다 생각하고 저희 셋은 국밥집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국밥을 먹으며 대표는 제가 처음 회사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야기를 시작했고 여기서도 소주를 두세 병 정도 마시고 나니 대표는 본인이 평소 오컬트 매니아인데 우리 폐가 체험 가는 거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뜬금없이 웬 폐가에 가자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생각하고 들으니 대표는 원래 폐가가 사람들이 자주 가지 않는 곳이어서 그런 곳에서 좋은 기운을 받아야 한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했고 저는 취하니까 이상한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며 대표 옆에 있는 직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안 간다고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가자는 이야기를 했고 저 또한 여기서 무서워서 못 간다고 할 수 없으니 가자고 이야기했죠. 그렇게 대표와 저 그리고 직원 한 명 셋이서 택시를 잡았고 택시를 타고 한 10여 분 정도 달리니 어떤 주택이 하나 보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소 동네에서 볼 수 있는 집이었습니다. 대표는 자기 집 드나들듯 대문을 열고 들어갔고 회사 동료는 저에게 자기가 뒤에서 갈 테니 앞으로 걸어가라고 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에 걸어오는 것보다 중간에 가는 게 사람이 아무래도 앞뒤로 있으니 덜 무섭겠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저도 대표의 뒷모습을 보며 앞으로 걸어가니 계단이 보였고 계단을 올라 천천히 폐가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대표는 갑자기 앞에서 무언가를 보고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뒤에서 회사 동료에게 왜 저러는 거냐고 물어보니 회사 동료는 아무 말 없이 저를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러자 대표는 갑자기 웃어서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하였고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서 10초 정도 있다가 나오겠다는 이야기를 하였고 저와 회사 동료에게 대표는 여기서 혹시 고함 소리가 들리면 방으로 들어와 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저와 같이 있던 회사 동료는 알겠다고 이야기했고 대표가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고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술을 마시고 앞이 잘 안 보이는 곳에 있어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점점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동료에게 계단에 잠시 앉아 있겠다는 이야기를 했고 잠시 뒤 직원은 대표님이 늦게 나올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며 화장실에 좀 다녀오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잠결에 비몽사몽하며 알겠다고 이야기했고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요. 잠시 뒤 잠에서 깨니 아직 어두운 밤이었고 직원과 대표를 찾으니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는데 순간 온몸에 통증이 몰려왔고 일어나려고 했더니 다리 한쪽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아파서 고함을 질렀는데요. 그 소리를 듣고도 대표와 직원은 오지 않았고 혹시 자고 있는 나를 두고 둘이서 나간 건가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잠시 뒤 앉아서 저는 사람들을 기다렸지만 아무도 이 근방으로는 오지 않는 듯 했습니다. 분명 휴대폰도 주머니에 있었는데 휴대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여기서 나갈 수 있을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잠시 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다시 한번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제가 소리를 지르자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고 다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고 다시 있는 힘껏 기어서 나가려고 했는데요. 아무리 찾아도 계단은 보이지 않았고 아까 대표와 올라갔던 계단이 보였습니다. 순간 저는 1층에 있다는 사실을 인지했고 문이 있는 쪽으로 다시 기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기어서 문에 다다랐는데 다리가 아파서 일어서기가 힘들었고 일단은 날이 밝을 때까지는 여기서 기다려보자 생각했죠. 잠시 뒤 새벽녘이 밝아오기 시작했고 혹시나 밖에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해서 고함을 질렀습니다. 한참을 고함을 지르다 보니 목소리는 쉬어서 나오지 않았고 무엇보다 다리 통증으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다쳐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통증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는지 알았는데 뼈를 다치게 되면 시간이 지나도 통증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한참 뒤 저는 기절하듯 자고 있었는데 누군가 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눈을 떠보니 안전모를 쓴 아저씨가 놀란 얼굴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저씨를 보고서는 살려달라며 애원했는데요. 아저씨는 저를 보며 여기서 뭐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상태가 안 좋아 보이니 119를 불러주시겠다고 하셨고 저는 잠시 뒤 구급차를 타고 근방에 있는 응급실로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다리골절과 타박상 등이 심각하다 했고 알고 보니 저는 그곳에서 이틀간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검사를 받은 뒤 저는 한 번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폭행을 당한 것 같다는 의사소견이었는데요. 저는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폐가가 아니고 철거 예정일이 잡혀있는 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철거 직전에 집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안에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공사장 직원들이 들어왔다가 공사장 직원들은 쓰러져 있는 저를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잠시 뒤 저희 가족들이 병원으로 왔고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 저에게 물어도 기억이 나지 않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회사에서도 대표라는 사람이 연락이 와서 그날 회식 후에 갑자기 사라지더니 이후 행방이 묘연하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 분에 차서 회사 대표에게 연락을 했고 폐가에 가자고 해서 갔더니 사람이 자고 있는데 왜 데리고 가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방치해두고 갔냐고 따지니 대표는 저에게 본인은 성인인데 왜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하냐며 오히려 역정을 냈고 본인 말고도 다른 직원도 아무렇지 않게 귀가했다며 다 큰 성인이면 자기에게 따지지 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 몸은 본인이 지켜야지 왜 자기 탓을 하냐고 이야기했고 프로젝트고 뭐고 필요 없으니 사직서 내신 거 수리시켜주겠다 하더군요. 저는 너무 분통해서 몸도 가누지 못하는 상태로 경찰에 가서 이야기했더니 경찰은 피해 사실을 입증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당시 피해 사실을 입증할 방법이 없었고 목격자도 없고 당시 주변 CCTV를 찾아보아도 아무런 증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사건이 종결됐고 이후 대표는 월급과 퇴직금을 지급하고 제 연락을 차단했습니다. 제가 잠든 이후 무슨 일을 당했는지 현재도 기억을 못하고 있고 같이 갔던 직원에게 이야기를 해보니 그 직원은 자기도 모르는 일이라며 자기를 끌어들일 생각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이후 저는 회사를 퇴직하고 다른 회사에도 입사하지 못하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트라우마를 겪고 지냈고 지금 생각해도 대표가 왜 저에게 그런 일을 벌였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번 이야기 정말 사람이 무서운데요. 회사 대표는 왜 사연자님에게 왜 저러한 행동을 했는지 이해하기 힘든 사연이었습니다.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